아무튼 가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전장강약 끄면서 해달양반의 연말에 돌아온 아마 이게 2019년 마지막을 장식하는 리플레이 중계들이 아닐까 싶네요. 이 5경기. 아무튼 6시 방향 map은 Argus Desert Gate고요. 6시 방향 red side, 네, 불특정 다수의 외국인들로 이루어진 공방팟 3인. 일단 중앙이 아니고 우측은, 예, Imperial General, 임가 Lord General, 그리고 중앙은 Warlock, 그리고 측면에 맥보이인데, 아 근데 좀 맥보이가 메카추 놀이하기에는, 예, 오른쪽으로 가는 게 참 좋긴 하거든요.
Processing the lad's request.
물론 맞은편이 가드맨이라서 메카추 뭐 못 쓸 건 아닙니다만,
Victory point acquired by our mates.
일단 요 라인을 이겨야 이제 위로 올라가서 도움이 되긴 하는 건데, 뭐 일단 지켜보는 가운데 이 와중에 맞은편에 또 Lord General 시로스 리플레이 보낸 양반, 그리고 중앙에 커피 프린스
A power node is now in friendly hands. Our allies have themselves a victory point.
아포테캐리고요. 그리고 영신님의 Warlock, 네, 위쪽 victory point 맡고 있습니다.
Allies have captured a requisition point.
일단 딱히 상대편의 시야에 안 보이기 때문에 아마 대략적으로 눈치를 챌 수도 있어요. 이 정도로 자리가 지금 시야에 안 보인다는 건, 아 역시 니네 임가구나.
Reporting damage to structure.
이게 만약에 근접전 위주로 되는 애들이나 돌진을 하기에 좀 더 용이한 faction이었다면은, 예, 바로 들이대거나 하는 식으로 했었을 텐데 측면으로 flanking하거나 이랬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중앙에 있는 엘다 같은 경우도 차라리 아래로 오든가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데, 이게 분명히 오크 혼자서 힘든 경향이 있거든요. 놀랍게도 multi laser turret 집에 가는 모습. 아, 의외로 맥보이가 먼저 집에 갔었구나. 아, 이러면 뭐 이제 상황 판단이 되죠.
Generator coming up.
아, 난 차라리 이게 놀지 말고 여기 대치될 것 같아가지고 답이 없으면은, 아, 엘다더러 top으로 가라고.
We have an edge now.
예. 근데 사실 지금은 이거는 비었기 때문에 위로 가라는 건데, 근데 모르겠네요. 저는 한 번에 칠 때 여기 아래 확 조지고 올라갔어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긴 해요.
So the generator is online.
당장 초반에 비포 먹는다고 해서 막 유리하고 뭐 이런 건 없거든요. 저게 자원적 이점을 주는 포인트는 엄밀히 말해 아니기 때문에. 일단 499 대 498. 끝도 없이 까이고 있고. 일단 아포테캐리 자체는 무리하게 assault를 거는 게 아니라 그냥 healing aura 자체를 지원하는데 의의를 두고 있고요. 훌륭하게 모루라인 수행해주고 있는 택티컬 마린 heavy cover에서 진가를 더해주고 있는 가운데, 자, 오히려 flanking 시도하는 상황. 임가가 급조해서 지어놓은 요 turret 자체는 제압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긴 합니다만, 아 근데 이거, 아 1.4가, 아 요런 거 노려야지, 요런 거. 아, 임가 쪽 1.4가 썩 좋지 않은데요 생각보다 플레이 타임이 많이 안 느껴지네요. 자, 판단력. 그런 가운데 엘다, 예, 워락, 영신님 거.
들어와가지고 이제 육아에 대한 스트레스를 이제 적병들을 잡으면서 풀고 있는 모습. 그리고 건물 해체를 위해서 그냥 깔끔하게 flamer 달아주는 퍼핀 프린스.
Imperial Guard structure reporting damage.
아, 이거 근데 disruption 쓴 것 같은데 생각보다 명중은 안 된 모습이고요. 자, 일단은 밴시 등장에 assault가 걸렸지만, 아, 요것도 1.4가 제대로 안 돼요. 자, Apothecary 잡은 걸로 끝냅니까? Apothecary랑 딜 나누고, 아, 일단 Apothecary 먼저 쓸어주고. 차라리 Tactical Marine 한 마리 더 쓰러질 걸 Apothecary로 퉁친 게 다행일 수도 있어요. 아니다, 그게 그건가? 그냥 Apothecary가 하나, 네, Tactical Marine 하나 더 죽는 게 나았을 뻔했네.
A victory point is slipping away.
근데 얘는 어쨌든간 여기 다시 뚫을 수 있게 되면은 살려가지고 경험치를 해먹을 수도 있긴 한데 차라리 그 전에 그냥 부활시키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죠.
Sir, our advantage is slight.
아래쪽은 애시당초 시리우스님이 이기면서 시작했던 싸움이기 때문에 바로 발전기 라인 터는 모습이고요. 와가지고 서로 여기는 먼저 맞고 시작한 쪽이라 영신님 가디언이, 예, 달려오면서 깨알같이 명중률 보정이 필수죠. 2차 등장. 일단 막타로 딱 하나만 더 털고 이제 노드 자체는 남겨놓은 채 뒤로 빠지는 상황.
Do we have a target?
일단 중앙 쪽 확 밀리고 시작한 거라 게임 자체는 나름 흥미진진하네요. 예. 일단은 역시나 중앙 쪽에서 대기하고 있는 쪽이 위를 친 다음에 상대편 발전기 테러를 할 수 있는 게 그런 판단 때문에, 예, 위로 가는 게 맞아 보이긴 했는데 생각보다는 좀 반박자 늦게 관망을 한 감이 없잖아 있나 싶었어요.
Armor for the General on its way.
굳이 이거 인가가 뒤로 막 뺄 타이밍도 아니었었을 것 같은데 여기에다 멀티레이저 두 개 지어놓은 게 좀 썩 좋은 느낌은 아니죠.
Our allied structure is under attack.
이게 뭐 제압 자체는 없긴 하지만 좀 앞에다 지었으면 좋았을 텐데, 예. 이 위치는 자기들도 아니라고 지금 막 고개를 까딱거리고 있잖아요. 이 위치는 포탑 위치가 영 아닌 것 같은데 싶어가지고 적에게 위치 다 내주면서 짓는 거는, 예. 그래서 HMG 위치가 썩 좋은 건 아니죠, 이게. 개인적인 견해론 그렇게 생각하긴 하는데 일단 제네럴 현장에서 직접적으로 몸 대가면서 딜해주고 있긴 하지만 일단 heavy weapon 팀 하나 믿고 옵니다. 근데 요게 또 애매하게 걸쳐져 있다 보니까 요 맞은편에서 요 벽면 바라보면서 내리려면 내릴 수는 있어요.
Our allied structure is under attack.
heavy weapon 팀 위치 확인했고 Devastator 깔아봅니다만 병력 자체가 많긴 많아요. 이 측면에서 들어오는 요 guardman들만 쫓아낼 수 있다면 나머지 애들은 커버가 되거든요.
Their advantage is deep.
네. 영신님 가디언은 현재 뒤에 대기. 그리고 아, 오크가 이렇게 돌아오나요? 자, 근데 일단 buff 스탠법.
근데 정작 딜량은 이쪽에 안 오고 일단 sentinel부터 때렸고요. buff 빠지고 난 이후에 노리고 한 건가 이거? 자, 일단 몰리로 밀고 슬로가만 쫓아내면 싸움이 얼추 될 것 같긴 한데, 저거 루타스 하나 있긴 한데 곧 죽을 것 같거든요. 곧 죽을 거. 맞아, knockback까지 성공적. 네, 이거 슬로가 자체가 어그로가 분산된,
Order, sir.
여기가 확실히 유리하긴 했네요. 이게 글쎄요, 저 뒤에 있는 heavy bolter까지 봤다면은 사실 여기서 그냥 요거만 농성하고
Do we have a target? Upgrade order received.
맞은편 여기로 가가지고 튀었어야 되는데, 이게 왜냐면 sentinel이 잡힌 시점이기 때문에 벽을 허물 수 있는 수단이 없거든요.
Proceeding. Our allied structure is under attack.
이게 breaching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발전기 몇 개만 털고 이렇게 시선 끌고 가서 위로 올라가거나 그냥 retreat 돼가지고 재정비 한 다음에 다시 와도 됐을 것 같은데, 이제 조금 무리라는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Do we have a target?
이러는 가운데 일단 영신님 포함해서 나머지 둘 다 2tier 갔고요.
Victory points acquired by our nation.
여기 있는 apothecary는 그냥 일으켜 세워주길 바라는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1도 안 일어나고 있고요. 지금 자원 투자하기엔 조금 애매따리하다라고 느낄 만도 하긴 한데, 이 와중에 조준기 업그레이드 끝난 heavy bolter. 핵마 여기, 아 뭐야, 핵마 잡혔나? 나 여기 탄 줄 알았는데? 탄 거 없네? 빈 레이저백이네. 이 영웅도 언제 잡혔지?
That's another advantage for the
근데 문제는 대기갑이 없는데요? 절묘하게? 지금 이 타이밍에?
Sir, we're losing.
자, 연막탄 뿌리고. 이거 왜 뿌렸지? 왜 뿌렸지 싶은 약간 그러고 있는데.
Sir, reporting tech upgrade complete.
저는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거 요렇게 딱 연막 살짝 뿌려놓고 요거 apothecary 세워놓고 이제 빤스러 나거나 이런 건데, 아 그냥 heavy bolter로 이거 lascannon 바로 달아버리네요.
Our allied structure is under attack.
이거 다는 거 약간 빠를 수도 있긴 한데, 이거 의외로 아주 의문스러운 판단. 아니 이 와중에 이것도 아작이 났고요. 팔콘
Processing the lad's request.
한 대 더 뽑는 영주. 육아에 대한 스트레스가 제대로 해소가 안 된 건가요? 게임에서 페널티가 느껴지네요.
Sir, we're losing a victory point.
다시 한번 stand firm. 근데 이미 먼저 제압을 당한 쪽은 엘다기 때문에 일단 flanking 자체는 실패했고, 여기도 굳이 올 건 아닌 것 같거든요. 여기 왔다가 합이 안 맞아요. 사실 아니면 이쪽에 밴시가 엎드려지고 있을 때 빨리 와가지고 요거만 호로록 쫓아낼 수 있었으면 되는데, 아 이게 참 벽을 허물 수 있는 뭔가가 없어가지고 좀 아쉬운데? <coughs> 이게 hard breacher가 없어요 지금.
Our allies have themselves a victory point.
요길모만 지키고 있으면은 매우 clean하기 짝이 없죠. 예, 편안하기 짝이 없어서.
Right.
그냥 정면에서 때려버리려고.
We need all the help we can get.
이게 근데 warp throw로 던지고 싶어도 병력이 던질 만한 게 없어요.
A power node. Roger.
해봤자 뭐 메카프 100만 볼트 정도를 던지기에도 사실 자원 대비 좀 아깝긴 아깝고, 엘다가 지금 그거에 지금 호응해가지고 해준다는 보장이 없고, 약간 공방에서 쓰긴 좀 두려운 조합이긴 하죠.
Power node is taking hit. Victory point acquired by our mate, sir. Right. We need all the help we can get.
두려움.
Sir, power node is ready.
아, 여기서 갑자기 벙커. Apothecary 이거 언제 일으켜 세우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 약간 입해먹긴 한데 저 Apothecary Combat Stimulant 그 전투 물약이랑 전투약물이랑 얘 Librarian 이거 Smite랑 합쳐지면 딜이 솔찬히 뽑힌다는 정신전설 비슷한 거 콤보 있긴 한데 솔직히 잘 안 보이긴 하거든요.
They may have us here, sir. We do the Emperor's work this day. Requisition points have been acquired by our allies.
이거라도 하려고 이러는가 싶은데, 예, 일단 중요한 건 여전히 일어날 생각이 없다는 거. 아, 근데 벙커 위치가 약간 뒤에 갖다 주듯이 하는 거면 뭐 이해가 안 돼. 아, 옆에 있던 건데 레이저 turret 하나 부셔버리고 heavy turret으로 교체. 이게 그건가? 옆구리에 이 계단 양쪽에서 들어올 수 있는, 예, 측면에 이거 측면 돌파에 당할 걸 우려해서 약간 더 안쪽으로 갖다 놓은 것 같긴 한데, 뭐 어쨌든간 battle cannon 시야에는 닿으니까 딱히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
200 points, sir.
일단 battle cannon heavy turret 되게 아프게 들어오고요.
I am under attack. I hear you.
네, 키메라를 끌고 다니는 지금 시리우스 쪽에. 근데 아래쪽 경제 상황은 무너뜨린 건 확실해요.
The requisition point is...
지금 전기 수급 속도는 분명히 파란색 쪽이 유리한 게 맞고, 자, 부활했습니다. Apothecary. 딱히 열정 자원을 써서 부활한 것 같진 않고, 예. 응부한 것 같고요. 가운데 General. 아, 이거 코앞에서 heavy bolter 터지면 안 되는데! Banshee 터져요! 아, 이거 그리고 Veil of Time 걸려있기 때문에 거치 시간이 없거든요. 저 buff 걸려있는 동안에는. 단순 이속 증가가 아니라 거치팀은 거치 없이 바로 쏴야 됩니다. 아, 그걸 이용한 속성을 활용해서, 아, 근데 그거 buff 켜진 걸 보고서도 Banshee가 다가갔단 말인가요?
A power node. Roger.
그렇게 따지면 양쪽 다 어쨌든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자, 이 와중에 부활한 Apothecary 2tier에서 팔콘 찍다가 취소하고 약간 내적 갈등하는 것 같아요. 그냥 이거 병력 모아가지고 hard breacher로 팔콘은 좀 애매하니까.
Sir, we're losing.
근데 이거 걸리는 순간 바로 또 대기갑 준비 돼 있을 거거든요?
Sir, power node is ready.
네. 이 디캐논이구나, 이거.
애들도 이거 그거 있잖아. 대기가 뭐였더라? 멜타건 달려있는 조종 이거 다 있고.
You know.
We're losing a requisition point.
You know.
보이면 사실 이거 봤다고 해서 대처 못하는 유닛도 아니고 약간 그런 거 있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3tier를 찍자니 너무 양심 없어 보이고 하니까 정치적으로 욕 덜 먹는 쪽을 선택한 것 같아요. 뭐라도 뽑으려고 하는. 일단 루타스 바로 코앞에서 걸려가지고 일단 아포티케리랑 라이브러리안 체각, 그리고 측면에서 다가온 자 이속 buff 키고 무비 무비 무비, 예, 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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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습니다만 탱크마스터 자체는 그렇죠. 볼리를 써야죠. 베라지로. 오미. 뭐야, 이거 general 정통으로 맞고. 불행 중 다행으로 general이 맞은 덕에, 네, 일단은 뭐 buff 키고 버티고 있긴 합니다만, 요거 guardian 터트리고 볼리로 무너뜨린 다음에 키메라가 커버치면 바퀴메라에서 나오는 이 엄청난 양의 guardman들 충원, 거의 뭐 행성에서 바로 충원되는 수준이죠. 이거 그야말로. 자, 커버치고 위치, 역할, positioning 다 좋아요. 1.4까지 모든 게 완벽해요. 저 Bright Lance가 엄청 거슬리긴 하지만. 네, 안녕하세요. 아, 근데 이 와중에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는 레이스로드. Bright Lance 달려들고, 사실 Bright Lance로 사격을 그렇죠. 이거 키메라를 잡아야죠.
Their warlock is dead.
던오브2 영상이요? 네, 뭐 예전에 올렸는데 유튜브 알고리즘이 저를 안 도와줘가지고 겁나 안 올라갑니다. 라고 하지만 사실 솔직히 저보다 유튜브 영상에 던오브워2 중계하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해외 쪽은 주기적으로 많이 중계 영상을 올리고 해서 물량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중과부적으로 밀려버렸어요. <laughs> 아무튼간 그렇고요.
They may have us here, sir.
어떻게 또 유튜브에 영상 하나 얻어 걸렸나 보네요. 고맙습니다.
Sir, power node's been targeted.
아, 판단은 좋아요. 이게 나쁘지 않아. 이거 근데 발전기 때려야 되는데 이거 heavy bolter 때리면 어떡해.
I'm fine.
네, 재밌었으면 다행이네요. 고맙습니다. 디캐논 레이스? 레이수래. 레이스. <laughs> 그냥 3tier? 이 정도 포지션이면 그냥 사실상 터미네이터 뽑겠다는 건데?
Victory point acquired by our mate.
열정자원이 되게 모자라거든요?
We've lost our mates have captured a power node.
이거 열정자원 재미를 보려면은 뭐 주기적으로 farming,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소모전을 유도해가지고 상대편 kill 좀 따낼 뭔가가 필요한데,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combat stimulant로 아군에게 뭐 buff 줘가지고 폭딜을 유도하는 것도 아니고.
Our allied structure is under attack.
자, 굳이 이걸 또 들어와가지고 오그린이, 아, 오그린이 이걸 들어와가지고, 아니 이거 폭사를 시켰대. 아니 상대는 야포라고요. 바로 코앞 사격도 가능한 야포라고요. 아니 말이 안 된다고 이게.
아니 오그린 이거 개돌, 아니 오그린 진짜 오그린처럼 운영하기 있기 없기예요 이거는.
Do we have a target?
아니 오그린을 진짜 오그린이 아무리 저기 돌연변이고 지적 능력이 떨어진다고 하지만 아니 진짜 그렇다고 캐도를 시키면 어떡하냐고.
Sir, power node is ready.
아니 오그린이 오그린 했네 진짜. 아니 이거 패널 오그린이니까 뭐야 이거. 아, 이 와중에 이거 에너지 shield. 탱크마스터도 적당히 그냥, 예, 에너지로 딜량 흡수해버리고요. 다른 게임 mana shield 같은 개념으로. 아, 이 와중에 무자비한 Witchblade. 하지만 이쪽은 Predator. 아, mechanic으로 가요? 근데 이거 터미네이터보다는 컨트롤 더 귀찮지 않나? 모르겠어요. 저는 아포테캐리일 때는 터미네이터로 farming하는 쪽이 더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물론 Predator로 가면은 터미네이터랑은 약간 차이점이 좀 있긴 하죠.
Understood. Upgrading tech.
일단 기본적으로 터미네이터보다는 능동적으로 moving shot이 가능하다는 점 이용해가지고, 예, 적 기갑이라든가 워커 상대하기에는 좋긴 한데, 뭐 그리고 레벨업도 가능하고요. 뭐 그런 거 없잖아 있긴 한데, 직접적으로 스카웃이 저거 수리 붙여주지 않으면 피관리가 어렵다는 거. 물론 테크마린일 때는 약간 얘기가 다르긴 하지만, 아 근데 그 가운데 로터스!
Our allies have
아 근데 안타깝게도 때릴 게 없어가지고 아까요.
Ready.
시루루스 바로 맞이합니다. 이거 근데 핫샬라스건. 아 이랑은 상관없구나. 이거 그 페널티 사라진 지 오래지. 아 그러니까 이런 꼴이 난다니까요. 이런 꼴. 라이텐스로 조짓조짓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근데 아직까지는 bionic 병력이 좀 더 많다는 걸 의식해서인지, 예, 딱히 lascannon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지는 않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래도 어쨌든 간에 워커 자체에게는 저 battle cannon, auto cannon이라고 해야 되나? auto cannon 자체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정 상대가 가능한 가운데, 아 meltagun까지. 아 사생팬 붙는 것처럼 달라붙네요. 대한민국의 사생팬은 없어져야 되는 모양이만 뭐 아무튼간. 사생팬 진상짓으로 레이스로 하나. 네. 경험치행. 야, 아포테캐리가 여기다가 combat stimulant 발라줬으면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진짜 개멋있었겠는데? 좀 너무 아깝다. 확실히 아포테캐리가 파일럿에 따라가지고 잠재력이 진짜 무궁무진한 캐릭터긴 하거든요. 포컴보다 직관적인 어떤 대기갑 딜이라든가 대보병 딜이 떨어지긴 하지만, 이 와중에 force wave로 일단 눈치 까고 병력 일부 넘어지긴, 예, 비키긴 비켰는데, 아 그보다 우우우. 자, 좀, 아 이거 튀어야 돼요, 튀어야 돼요. 돈 투자한 값을 해야 되고, 아 근데 너는 또 왜 가? 너는 왜 따라가? 너는. 아니 누가 누가 더 사생짓을 잘하나 비교하는 것도 아니고. 엘다 지금 컨트롤 안 되는데? 딜 집중이 안 돼요.
A victory point. We just need to find an edge.
딱히 유닛 컨트롤하는 거 몇 개 없는데도 불구하고 딱히 진짜 유닛 컨트롤하는 거 몇 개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유닛을 흘려. 저 정도면 정황상 엄크일 거라는 게 학계의 정설이긴 한데, 엄크, 아크 혹은 에크, 또 다른 아크가 있죠.
What the general wants, he gets.
아네크리 이런 거. 우리 영신님이 자주, 자주 고통받는 그거 어디냐, 영신님. 예. 아, 지금 여기 전면에 다 쉬고 있는 게 정황상 아포테캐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쉬고 있다는 건 정황상 아내의 어떤, 예, 콜을 받지 않았을까. 예, 형수님의 정황상. 형수님인지 처제인지는 제가 정확히 연령대 파악이 안 돼서 잘 모릅니다만 대충 그렇다 치고, 예, 그것이 아니라면 나중에 영신님께서 직접 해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억울하면 해명해, 해명! <laughs> 아무튼간 일단 정황 상태는 victory point 압박을 하면서 150대 292, 거의 한 2배 차량 가까이 내고 있죠. 이제 남은 건 하나죠. 이거 미친왕이 같은 워록 밀어내고 나면 여기 돌아서 일단 여기 확보하면 돼요. 여기 되게 수비 병력 없거든요. 그리고 엘다 자체도 지금 이제 박살이 나버렸고 병력 자체가 반토막 난 데다가 오크가 그나마 지금 이제 남은 병력 정도가 이제 원거리 위주인데
Cadians are always ready.
상대편 화력이 그렇다고 뭐 후달리는 것도 아니고.
Commander here. Go ahead. Commander here. Ready and able.
은신
You ain't seen what we've seen.
들어가고, 아, 이거 원래 이거 은신의 진정한 재미 보려면 요런 점령 포인트 앞에다가 부비 트랩 이런 거 갖다 박아야 되는데 아쉽다.
Commander here. I hear you.
일단 다시 한번 버프 키고, 이게 제압 immune이었나?
Fire is too heavy yet.
정확히. 아, 제압 immune이죠. 제압 저항, 제압 면역. 자, 그래도 일단 카타찬 무비 무비 무비, 예, 이속 buff랑 제압 저항 buff 다 받고 들어가서 elbow attack으로 그냥 슈타보이 놈리더, 예, 쳐 죽여버렸고요. 그리고 남아있는 맥보이 칼찌당해요.
Victory point acquired by our maester.
착검 돌격!
Allies captured acquisition point.
아, 착검 돌격. 퇴각 시에는 근접 피격 추가로 더 받거든요. 아, 근데 운 좋게 살아갑니까? 아, 딱히 열심히 때리고 싶지 않았다.
Better be important.
어쩔 수 없이 지금 victory point 내려야 되니까. 이미 엘다 자체가 지금 허리가 거의 꺾여버린 상황이라서 사실상 지금 분위기가 3대2인 가운데 시로스님, 네, 베인블레이드.
I hear you.
It is a Baneblade!
Commander here. Ready and able.
그리고 충격과 공포의 디캐논. 이거 오면은 바로 그냥 가버리겠는데?
I'll see to it personally.
점령하러 오는 순간 평타로만 써도 가버리겠는데 이거? 팔콘으로 적당히 시야 잡고. 팔콘이 사실상 관측병이네. 전방 관측병.
Halt! Be quitting this one.
자, 그리고 여기 웹웨이 켜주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웹웨이를 대놓고 키면은 몰라주는 쪽이 바보죠 이거.
On time.
아, 일단 유인하는 것 같아요. 어! 워록이 도망갔다! 슬슬 눈치 보고 info 먹으러 가자! 그런데 지금 중앙 쪽에 랜드레이더 리즘 어프턴. 일단 어떻게 엉덩이 쪽에 살짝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문제는 advanced target. 자, combat stimulant 들어간 것 같죠?
Destruction.
Combat stimulant. 와, 지금 드르르 긁었는데 좀 화망이 너무 기가 막히게 펼쳐져 있어가지고 요런 애매다리한 병력으로 안 됩니다.
Looks like our requisition finally went through. Imperial Guard structure destroyed.
애시당초 호드 병력인데, 예, 호드 타입의 병력인데, 예, 떼거지를 유지하지 못한다면 쳐야지 뭐.
Won't be long, sir.
그런 가운데 아, 이거 다시 한번 force wave, 다시 한번 force wave. 예, 나가 너 밴. 와, retreat 밀어버려.
Their advantage is meager. Watch and learn. Sir, they've a solid 200 points
떼거지로 몰려다니는 horde army 특성상 버틸 수가 없죠. 이따위로 운용해놓고 이걸 이길 거라고 생각한다면 진짜 양심 하나도 없는 겁니다, 일단.
Our allies have themselves
아, 제대로 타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레이스로드는 탈 수가 없어요. 덩치가 너무 커가지고. 미안해, 넌 게임 밸런스 때문에 못 타. 설정대로라면 탔겠지만. 미안해, 넌 설정 밸런스 때문에 못 타.
Destroyed. I'm pinned down.
맞은편도 Baneblade 나오긴 하는데 글쎄요, 커버 쳐줄 병력들이 너무 시원찮아가지고 이거 가능한가 몰라. 이 와중에 Mega Rumbler. 지금 그냥 저게 딜이 안 들어가는 그냥 순수한 CC기라서, 예, 맞으면 그냥 인자하게 맞아주는 거죠. So what? 뭐, 이 자식아! 라고 물어본 듯한. 아, 지금 Librarian mana가, 야, 반 이상을 넘어갈 일이 없네.
2 points, sir.
분기마다 겁나 써대가지고. 아, 거기다가 개선된 의료도구. 보통은 이제 Apothecarion armor랑 연계해가지고 하는 거였는데, 아, 갑자기 장풍. 갑자기 사이킥의 knockback에 장풍 체력 안 붙겠네. 근데 retreat 지점을 여기로 잡았으면, 아, 그렇죠. 아, 역시나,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Roger.
들어와 보는데 이거 Plasma Guardman으로는 이거 Baneblade 커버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아까 전에 그 개돌한 오그림만 살아있었어도,
Sir, we're losing a victory point out there.
아, 이게 이렇게 끔찍한 일이 벌어지진 않았을 텐데. 사실상 2대1이에요.
Notice.
얘네들은 뭐 epic 탱크 이런 거 안 나오기 때문에, 아, 오크가 뭐 이상한 wagon 하나 나오긴 나오는데 의미 없죠, 이거. Battle cannon. 사실 Land Raider는 탱커예요. 딜러는 여기라고! 진짜는 여기라고! 그 와중에 Eldritch Storm까지.
근데 가만히 있어봐. 아, 어차피 양쪽 다 Warlock 하나씩. 아, Cult of Speed인데 길막! 아, 길막 범인은 장군! 아, 네. 진정한 통수는 이놈이었다. 배신자의 활약이 너무 눈부셔서 안 보여요. 배신자의 활약이 너무 눈부셔서 안 보여요. 네, 아무튼간 빅포 0포 대 0포인트 되면서 서렌. 이게 포인트만 놓고 보면은 잠시 blue side가 잠깐 밀렸다가 다시 업어치기 한판승으로 역전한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 그게 아니라 그냥 병력 모을 때까지 존버하고 있던 겁니다. 렐링유의 이런 victory point 카운트다운, 내리는 게임들이 다 그렇듯이 잠깐 빅포 까주면서 존버했다가 병력 조합해서 다시 그냥 업어치기 한판승 한 거고요. 아무튼 승리는 blue side 들어갔네요. 잘 봤습니다. 어우. 네, 아무튼간 우리 배신자 장군님의 영롱한 모습 보면서 넘어갑니다.